안녕하세요, 곰순입니다. 자, 오늘은 음, 오뚜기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미역국 라면, 소고기 미역국 라면을 준비했는데요. 음, 우선은 저는 카카오톡을 통해서 구입을 했고요. 현재 그 오뚜기몰에서 판매하는 가격으로는 사천구백팔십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오뚜기몰에 가보니까 저는 몰랐는데 미역국 제품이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 뭐 그냥 컵국도 있고, 그러니까 다 되어 있는 식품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컵밥으로도 있고, 뭐 용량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고기 미역국 라면이니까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자, 우선은 보시다시피 소고기 미역국 라면은 음, 초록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 봉에 지금 네 개, 이렇게 한 봉지가 네 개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역이 남해안산 청정 미역으로 적혀 있네요. 음, 그리고 보니까 특이한 점이 소고기 양지와 진한 사골 국물 맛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주목해야 될 점은 면이 쌀가루가 십 퍼센트가 첨가가 되어 있대요. 보통은 우리가 밀가루로 되어 있잖아요. 그런 거에 비하면은 약간 좀 건강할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몸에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특히나 사골 국물 맛이라고 적혀 있으니까 굉장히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한 끼가 굉장히 든든한 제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음, 많이 들어요. 근데 이제 오뚜기 이 미역국 라면이 보면 처음에 딱 받았을 때 굉장히 작다. 아무래도 네 개가 들어있으니까 작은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이 분 오케이 적혀 있어요. 여러분이 아실런지 모르겠지만은 오뚜기에서 나온 것 중에 스낵면이 이 분이면은 먹을 수 있는 라면이 있어요. 그 스낵면도 이 미역국 라면처럼 굉장히 작게 되어 있거든요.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이 스낵면이 밥을 말아 먹으면 굉장히 맛있는 라면이에요. 그러니까 라면 양이 많지 않고 대신에 밥을 말아 먹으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약간 그런 걸 느낌으로 굉장히 빠르게 먹을 수도 있고, 이게 라면이 조금 작으니까 밥도 같이 말아 먹을 수 있게끔 조금 더 짧은 시간에 든든하게 먹을 수 있게끔 만든 라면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조금 아쉽다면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이 스낵면 같은 경우에는 이 미역국 라면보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그러니까 보통 제가 장을 많이 보러 가는 주부지 않습니까?
할인하는 경우에는 이 스낵면이 이천 원이 안 되게 팔 때도 있어요. 근데 이제 오뚜기 몰에서 나와 있는 이 미역국 라면 가격이랑 비교를 하면은 사실상 이 미역국 라면이 좀 비싼 느낌이 들죠. 밥을 말아 먹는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나는 뭐 국만 간단하게 있으면 돼요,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은 스낵면을 택할 수도 있겠지만은, 무튼 음, 미역국 라면이라고 하니까 자극적인 그런 것보다는 조금 더 건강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 가격 차이만큼 이 미역국 라면이 굉장히 맛있기를 기대해 보면서 제가 미역국 라면을 끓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미역국 라면을 다 끓였고요. 지금 고기를 보니까 고기가 덩어리예요, 덩어리. 약간 다짐육 같기도 하고, 제가 잠깐 한눈을 파는 사이에 조금 불었어요. <laughs> 자, 죄송하고요. 음, 우선은 제가 맛을 한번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저희 집 밥, 엄마 김치까지 준비했어요. 오, 한 번 더. 저는 지금 조금 살짝 불어있는 상태인데, 음, 음, 맛있다. 굉장히 맛있네요. 제가 맛이, 음, 어떤 맛이냐면은, 어, 미역국 맛은 나요. 당연한 얘기인가? 응, 미역국 맛은 나고, 면에는 생각보다 맛이 배지는 않았어요. 음. 면도 스낵면의 그 얇은 면이 맞고요.
제가 이제 그냥 미역국을, 오뚜기 미역국을 먹어본 적이 없어서 미역국 맛이 원래 이런가? <laughs> 싶긴 한데 해먹는 미역국 맛 같아요. 음, 저는 가끔 김치찌개에도 라면을 끓여 먹기도 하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 네. 한 끼 식사 같은 느낌도 있고 굉장히 생각보다 되게 맛있어요. 음. 음. 미역도 많고 국물도 진하고 음. 생각보다 되게 맛있어요. 이게 약간 저한테는 좀 짭조름해서 김치는 손이 잘 안 가는데 김치랑 먹으면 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요. 저는 미역국에 김치랑 먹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음, 어, 진짜 맛있어. 음, 세상에. 저는 미역국에 밥 말아가지고 김치 올려 먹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는 생일 때 미역국하고 잡채만 있으면은 괜찮아요. 응, 다른 거 필요 없어. <laughs> 꼭 있어야 되는 게 잡채, 미역국. 근데 어, 이거 진짜 맛있다. 김치 제가 조그마한 거 올렸는데 정말 맛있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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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역국엔 김치. 엄마 김치. <laughs> 저도 저희 친정엄마한테 김치를 받아먹거든요. 저희 시댁에서도 김치를 얻어먹긴 하지만 그래도 음, 저희 시댁은 충청도고 저는 경상도 사람이라 엄마가 해준 김치가 제일 맛있어요. 어딜 가든 엄마가 해준 밥이 최고예요. 엄마가 해준 밥. 음. 엄마가 해준 미역국에 밥, 밥 먹는 것 같아요. 음, 너무 좋다. 진짜 생각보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음, 순냉면 먹을래, 이거 먹을래 하면은 나 이거 먹을래. <laughs> 근데 가격이 좀 비싸다. 그래도 음, 이거, 이거, 이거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진짜 아, 아침에 라면 먹기 그런가? 음, 아무튼 밤에 라면 먹고 싶고 국도 먹고 싶고 그럴 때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밥도 조금만 말아가지고 먹어볼게요. 라면에 밥을 말아 먹어야지. 그쵸?
면도 올리고 당연히 김치도 올리고. 음, 너무 좋아. <laughs> 음. 신냉면에 보면은 밥 말아 먹으면은 가장 맛있는 라면인가 그렇게 적혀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소개를 해드렸지만은 이것도 면도 좋은데 진짜 밥, 한국 사람이긴 한가 봐요. 이게 밥을 먹어야 정말 맛있어. 너무너무 좋아. 어, 엄마가 생각나는 맛이에요. 음, 내가 엄마긴 한데 <laughs> 제가 엄마긴 하지만 그래도 엄마가 해준 밥이 먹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음. 미역도 많고 확실히 이게 사골 베이스라 그런지 국물도 맑은 국물이 아니라 하얀 국물이에요. 약간, 약간 탁한 국물? 음. 고기가 음, 고기는 부드럽고 사실 많이 들어있진 않아서 고기 맛을 느낄 수는 없지만 국물 맛하고 미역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조금 더, 근데 얘가 면을 끓이는 시간이 짧아서 떡을 넣고 싶으신 분들은 음, 물 끓, 끓일 때, 물을 끓일 때 떡을 넣으면 좋을 것 같고, 음, 이게 또 들깨 미역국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들깨 미역국. 음, 그걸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저희 집에 들깨 가루가 있거든요. 지금 한번 넣어볼게요. 원래 맛을 알려드리고 들깨 맛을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건 한 숟가락만 넣을게요. 많이 넣는 것도 좋아하지만 아, 대박! 진짜 맛있다. 들깨 미역국, 어, 이것도 엄청 맛있어요. 저는 끓이고 난 후에 넣은 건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혹시 먹다가 아, 들깨 미역국 먹고 싶다, 갑자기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음, 너무 맛있다. 진짜 이 들깨 미역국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어, 들깨 가루가 있다면 한번 넣어 먹어보세요. 그냥 미역국도 맛있는데 더 깊어졌어. 음. 음. 음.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음, 너무 무모하게 도전하지 마세요. 근데 안 넣어도 충분히 맛은 있어요. 음. 여러분, 오뚜기가 굉장히 열일하고 있잖아요. 요새 피자도 있고 갓뚜기 갓뚜기 하잖아요. 진짜 이번 미역국 라면은 진짜 갓뚜기예요. 제 입장은 그래요. 음. 저는 주부라서 그런지 사천구백팔십 원에 네 개라고 하면은 사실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이기는 해요. 그런데 어, 미역국도 먹고 라면도 먹고 밥도 말아 먹고 한다면 그래도 나쁘지 않은 가격이에요. 진짜 밥 한 끼 먹은 것 같고, 여기 제목처럼 진짜 한 끼 든든, 정말 한 끼가 든든하고, 내가 라면을 먹었다라기보다는 음, 밥을 먹었는데 그냥 라면은 음, 그냥 좀 걸쳐봤어, 맛만 봤어, 뭐 이런 느낌? 이해가 되신다면은 한번 드셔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라면을 많이 먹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별로이겠지만은, 나는 엄마가 해준 미역국이 좀 그리울 때가 있어. 오늘은 조금 자극적인 인스턴트 라면보다는 음, 조금 든든한 라면이 먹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미역국 라면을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 곰순이의 리뷰, 오뚜기에서 만든 쇠고기 미역국 라면 이상이었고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